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켐온이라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켐온. 대표님 켐온 어떻게 보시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하셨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주가를 이야기하는 것은 그 주식에 관심이 있어서 신규 진입을 하기 위한 판단을 해보기 위해서 기준을 잡아보겠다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 소위 말해 잘 팔아서 좋은 가격에 팔고 나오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 아니면은 홀딩을 이어갈 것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해보려고 주가 분석을 하는 거죠. 그 주가 분석을 하는 방법에는 기본적으로 그 회사 가지고 있는 재무제표, 즉 실적이라든지 주당 순가치, 그 다음에 현금 흐름, 뭐 기타 등등 되게 많잖아요. 그런 내재적 가치가 앞으로 성장이 가능하고 그 성장은 이어가면서 또한 거기에서 그 성장을 하는 가운데서 수익이라고 하는 곡선이 우상향으로 계속 유지가 되는지 성장 가능성을 보는 거죠. 뭐 그런 걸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두 번째는 차트 분석을 통해서 좋은 가격대, 즉 지지 가격대는 어디였고 저항 가격대는 어떻고 지금 현재 그 가격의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 즉 차트 분석이라고 하죠. 그래서 차트 분석, 그 자체가 가격 분석, 뭐 이런 걸 보는 거 두 번째 분석 방법. 그 다음에 정보 분석이라고 하죠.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내용들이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그게 아직 노출이 되지 않았다. 근데 노출이 됐는데 그 노출되는 가운데 주가의 움직임이 어땠는지 뭐 이런 두루두루 살피는 게 우리가 주가 분석의 아주 기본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 면에서 켐온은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켐온에 앞서서 요거 먼저 보고 넘어갈게요. 업종지수 코스닥, 그 다음에 먼저 종합주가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어제보다 20.51포인트 빠진 0.63% 빠지고 있는데요. 뭐 이런 점을 한번 감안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7월달 들어와서는 이렇게, 그리고 여기 5월 말쯤부터 5월 하순쯤부터 6월, 그리고 7월 초순까지는 이렇게 좀 올라가는 그림이었다가, 그리고 7월 말까지는 계속 이렇게 주가가, 즉 흐름 자체가 이렇게 단기적 흐름에서 저점이 이렇게 높아져 가는 그림이 계속 연출이 되다가 여기를 이기지 못하고 여기 넥자리를 맞고 떨어졌어요. 이렇게 또. 그런데 이렇게 종합주가지수의 위치를 보게 되면 이렇게 지지하죠. 그러다가 고가가 이렇게 낮아지는 흐름이 계속해서 흘러가다가 여기 7월 말쯤에 한번, 아니 8월 초죠. 8월 초에 올라갔다가 다시 주가 현재 이렇게 음봉이 떨어져 내려오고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현재는 이 안에 박스, 큰 박스 틀 안에 그러니까 3200부터 3300 한 20포인트 가까이 되는 이렇게 한 120포인트를 두고 이렇게 주가가 박스권에 놓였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올라갔다가 지금 올라갔다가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와서 이 라인을 만약에 지지를 하게 되면 이런 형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죠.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죠. 당분간 그래 주가는 이 안에서 이렇게 움직여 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이탈해서 나가서 저항이 된다면 주가는 빠질 수가 있겠고요. 그죠? 이렇게 안착이 되면 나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지지도 있고 저항도 있는 위아래 공간 속에서 약간 이렇게 줄여나가는 파동을 줄여나가서 이렇게 무엇인가 눈치 보는 구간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점을 한번 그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종합주가지수의 영향을 받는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종합주가지수는 기본적으로 보고 들어가는 게 낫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약간 수렴성 파동에 들어가고 있다. 자, 그러면 캐몬이라는 종목을 넘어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봉을 먼저 한번 봐볼게요. 연봉을 보게 되면 작년에 670원을 저점을 이렇게 찍었죠. 그리고 6,540원 폭이 한 10배 정도를 두고 움직였습니다. 그죠? 중간은 한 이 정도 될 것 같고요. 그죠? 이 정도. 지금 현재 주가 위치는 위에 고점을 찍었다. 올해는 지금 이 구간입니다. 얼마나 4,369원 정도 됩니다. 그렇죠? 전체적인 위치의 모양새를 봤을 때는 상방보다는 약간 위에 있는 쪽에 가깝죠. 이렇게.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그리면 요게 이제 매물대로 바꿨거든요. 지금 차트를 바꾸니까 지금 현재 가격이 거래가 굉장히 많은 가격 때문에 알 수 있죠. 지금 4,000원대 이렇게 지금 4,395원 정도 움직이는데요. 여기서 그러면 아래 꼬리 달았다는 것은 여기 지지와 저항을 확인하고 올라왔다는 얘기고요. 그죠? 이렇게 올해 2021년도에 저점 그리고 고점 올라갔다가 지금 여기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거래가 많은 것은 매물이 돼서 주가가 이기지 못하고 떨어질 수 있느냐, 아니면 이 지지 매물이 돼서 누가 모아서 다시 한번 갈 수 있느냐. 그럼 지금 누가 많이 팔고 누가 많이 사고 서로 거래가 활발한 가격대에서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지점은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월봉으로 넘어가 볼까요? 12개의 월봉이 모이면 한 개의 연봉이 되죠. 그만큼 연봉에서 표현하지 못한 것을 월봉으로 넘어오면 파동의 형태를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월봉을 펼치자마자 보니까 여기 3,000원이라고 하는 이 주가가 굉장히 의미 있어 보입니다. 소위 말해서 2018년에 고점이었었는데 작년에 670원을 찍고 열심히 올라갔다 뚫어놓고 내려와서 그 자리를 지지했는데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갔죠. 그리고 또 그 자리를 또 지지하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3,000원이라고 하는 자리는 캐몬이라고 하는 종목에서는 매우 중요한 가격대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만큼 중요한 가격대고요. 주가의 레벨을 3,000원에서 걸렸던 레벨을 주가를 3,000원 위로 끌어올려 놨으니까 이 3,000원이 가지고 있는 가격의 상징성은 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만큼. 그래서 어쨌거나 저쨌거나 켐온이라고 하는 종목은 이 3,000원짜리를 이탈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 4,000원대 움직이고 있는데 이 자리에서 보게 되면 한 20% 정도 간격을 두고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우상향으로 진행하고 있는 모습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차트 흐름상은 이렇게 우상향으로 유지되려고 하는 모습은 괜찮다. 그래서 혹시 이 주가가 만약에 내려온다 하더라도 3,000원은 이탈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죠. 3,000원 이탈해서 온다면 저항이 되면서 가지고 있다면 대응을 해줘야 되는 구간이면 분명하죠. 어떤 대응이냐면 비중을 줄이거나 다음을 기약하거나 그런 대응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밀린다면 여기 보시겠지만 여기 얼마냐면 2,000원대까지 이렇게 무너질 수가 있겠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현재 켐온은 이 3,000원이라는 가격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주봉으로 넘어올게요. 주봉은 당연히 4개 내지 5개의 봉이, 그러니까 한 달은 4주 내지 5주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4개 내지 5개 봉이 만들어질 때 한 달에 그 봉 하나, 즉 월봉의 하나가 주봉으로 맞으면 4, 5개의 봉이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월봉에 좀 더 구체성을 띠는 게 또 주봉이죠. 아까 연봉에서 월봉으로, 월봉에서 주봉으로 오듯이 파동에 좀 구체적인 내용을 볼 수 있는 게 주봉이다. 그러면 지금 주봉을 펼치자마자 보니까 우상향으로 올라온 이 트렌드선을 이렇게 깨지 않으면서 저점을 꾸준히 높여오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아까 우리가 연봉을 통해서 봤을 때는, 월봉을 통해서 봤을 때는 여기 3,000원이 중요했죠. 이렇게 중요했죠. 요걸 지우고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당겨보면 3,000원은 2018년에 이 자리였다고 아까 월봉에서 봤잖아요. 여기 이 자리. 이렇게 3,000원대, 그죠? 그런데 주봉을 보니까 그것도 그거지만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오는 트렌드 자체도 이렇게 안 깨고 상당히 양호하게 흐름 자체를 잘 지켜나간 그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나고 나서 보지만 이렇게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어땠느냐, 올라가 놓고 눌림 주고 눌림 주고 그 다음에 다시 눌림 주고 다시 눌림 주고 그리고 현재 이 흐름을 타고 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켐온은 현재 이 흐름과 이 라인을 깨지 않으려고 하는 흐름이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눌림을 완성시켜 놓고 우상향으로 진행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정도까지는 주봉을 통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주가 분석을 할 때 이것만 가지고 볼 수 없으니 켐온 한번 기본적으로 볼까요?
켐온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죠. 중견기업입니다. 중형주고요. 기타 서비스로 분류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2,525억인데 지금 한 10% 정도 올랐으니까 한 2,800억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만 갖고 분석을 한다고 볼 수 없으니 실질적으로 주가 흐름하고 그 다음에 실적하고 내용을 매칭을 시켜서 얼마나 그 흐름하고 좀 비례해서 움직이는지 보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2020년의 흐름이에요. 그죠? 2020년에는 성장을 가파르게 하다가 2021년 올해 들어와서는 약간 멈칫멈칫하면서 그래도 우상향으로 눌림을 완성시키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을 갖췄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실적 내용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노바백스고요. 그 다음에 당겨 보겠습니다. 자, 켐온. 자, 요걸 보게 되면 생명공학 업체, 비임상, 그 다음에 전임상 뭐 이런 거 보입니다. 화학물질, 생물의약품 이렇게 나오는데 의약품 이렇게 나오죠. 재무정보 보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작년 2, 4분기, 3, 4분기, 4, 4분기 그리고 올해 1, 4분기까지 이어지는 매출액 보게 되면 57억에서부터 한 75억까지, 그리고 당기순이익과 영업이익은 꾸준히 플러스가 나고 있는 흐름이에요. 근데 보다시피 이렇게 성장을 좀 하다가 올해 들어와서 조금 주춤합니다. 그죠? 그래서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가다 올해는 조금 주춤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분기 실적하고 주가 흐름하고는 조금 양호한데 일단은 켐온이라고 하는 종목은 중견 기업에 속해 있잖아요. 코스닥에. 근데 2,500억 정도 되죠. 그러면 매출액 구조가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아요. 그죠? 조금은 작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그래도 잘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소위 말해서 효과 없는 장사는 안 하고 조금이라도 남는 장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매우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범위를 좀 넓혀서 요거는 이제 1년간의 실적이고요. 그 다음에 연간 실적을 잠깐 넘어볼게요. 그러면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2017년, 18년, 19년, 20년까지 한 최근 4년 동안 보게 되면 매출액이 늘어요. 이렇게, 그죠? 이건 상당히 긍정적이죠. 그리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작년까지 실적이잖아요. 248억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연간 실적이 작년보다 좀 줄었죠. 그럼 연간 실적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올해 들어서 좀 밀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실적이 이 정도로 괜찮다라고 하는 것은 주가가 더 이상 여기까지는, 즉 3,000원이라고 하는 기준은 빼고 싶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연봉이나 월봉을 보니까 3,000원이라고 하는 기준은 매우 중요했다라는 거죠. 왜? 레벨 자체가 3,000원을 기점으로 해서 상승 레벨, 그 다음에 하락 레벨을 나눠줄 수 있는데 매출액이 성장하는 단계 속에서 3,000원이라고 하는 가격은 매우 중요하다. 그러면 신규 진입을 한다든지 가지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3,000원은 매우 중요한 가격 기준이 아닐까, 일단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보니까 아까 제가 좀 전에 같이 했지만 여기 보시면 캐몬이라고 하는 주가 이렇게 됐죠. 노바덱스 관련주라고 나오죠. SK바이오사이언스랑 캐몬이 그쪽에 같이 연결되면서 주가는 탄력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우상을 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 다음에 쭉 보면 캐몬이라고 하는 종목이 뭐 특별히 악재가 되는데 그 악재가 구조적으로 안 좋을 만한 악재가 있는지를 서칭을 좀 해보는 건데요. 우리가 이것만 본다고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면밀히 살핀다고도 다 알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공개되지 않거나 우리가 모르는 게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러나 드러난 악재에서 구조적으로 악재가 될 만한 것을 없는 것 같아요. 이걸 체크하는 이유는 그런 거죠. 혹시 모를, 그러니까 우리가 매매하면서 혹시 모를 것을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캐몬이라는 종목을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3,000원이라고 하는 가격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탈 여부는 매우 중요하고 가지고 계신 분이라든지 신규 진입을 생각한다 하더라도 3,000원은 깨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굳건하게 들죠. 3,000원이 깨기 전까지는 이 종목은 성장세로 이어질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럼 그 성장의 단계가 어디를 더 중심을 둬야 되냐면 월봉을 보겠습니다. 여기 5,000원 부근이 거래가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는 아래는 3,000원, 그죠? 위에는 5,000원 안착이 무지하게 중요하다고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신규 진입을 하거나 새롭게 가져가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5,000원을 안착 여부가 일단 관건이고요. 3,000원 이탈하지 않는 게 관건이겠죠. 그래서 3,000원을 넘어가서 이렇게 안착이 된다면, 그리고 분기 실적이나 내용들이 가시화시키면서 좀 개선이 된다 그러면 이 주가는 더 올라갈 것인데, 여기서 가장 중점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캐몬이라고 하는 종목은 실적 같은 내용들을 꾸준히 봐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이어져서 이 종목은 3,000원이라는 기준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추이적으로 상승 쪽에 어떤 그 흐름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런 점을 감안하고 3,000원이라고 하는 기준은 되게 중요하니까 이런 점 잘 보면 이 종목은 5,000원을 안착 여부가 무척 중요하다. 황 대표, 그러면 황 대표는 이걸 해볼래? 저는 해볼 것 같아요. 다만 이 종목을 지금 들어가게 되면 3,630원이잖아요. 지금 가격이. 그러면 뒤로 3,000원이라는 가격을 이렇게 보게 되면 한 25%의 지금 만약에 잘못된다면 리스크를 끼게 됐죠. 그럼 너무 크죠. 그러니까 지금 가격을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조정을 줘서 만약에 3,000원을 확인하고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면 이때 들어가거나 아니면 5,000원을 넘어가줘서 지지하는 형태가 나오면 그때 들어가 볼 것 같아요. 단 양쪽 어디로 가든 간에 어떤 형태가 떠서 내가 이 종목을 진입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갖는다 하더라도 분기 실적을 유심히 봐야 될 겁니다. 분기 실적. 분기 실적이 만약에 뭐 남기지 못하는 장사를 하게 되면 그때는 좀 대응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분기 실적 유심히 보면서 3,000원이라는 기준, 그 다음에 5,000원이라는 기준을 보고 매매하면 되겠죠. 자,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